어쩌려는 거죠? 우! 뭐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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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봐.
좋은 생각이 났나 봐요.
자, 머핀도 움직인다. 그렇지, 머핀. 넌 할 수 있어.
힘내, 머핀!
저기 벤틀리도. 아자, 벤틀리.
아자, 벤틀리!
아자, 벤틀리. 저 대단한 집중력. 그래, 잘한다. 조금만 더 힘을 내.
벤틀리, 넌 할 수 있어!
그렇지. 잘했어, 머핀.
와! 됐다!
예!
<laughs> 잘했어, 머핀!
그래, 잘했어, 머핀.
와! 좀만 더. 자, 잡았다!
예! 가자, 벤틀리.
와!
장하다, 벤틀리.
결국 해내다니!
근데 어떻게 내려가지?
우!
이제 빙고 차례예요.
아우, 빙고.
아, 빙고 완전 더럽다.
살짝 아쉬운 점은 있지만 물을 먹었으니 된 거야. 잘했어, 빙고. 응원할게, 블루이.